두고 있지만은 혁명배당금당은 이 나이 든 사람들, 이 70 이상 된 사람들에 대한 완전한 대책. 월 150, 부부 300, 65세가 넘으면 70을 더 줘. 그래서 220, 두 부부가 440. 이것이 보장되니까 우리 국민은 중산층 맞아 안 맞아? 중산층 맞아 안 맞아? 또 하나, 장가 안 간 자식들 장가 가면 3억이야. 1억에다가 주택자금 무이자, 무기한으로 무이자로 주니까 2억, 3억 맞아 안 맞아? 애들 장가 가는데 전세금 만들 필요 있나 없나? 없어요, 여러분은. 맞아 안 맞아? 또 여러분들 은행에 대출받은 거 5억 미만의 모든 은행 대출이나 사채는 국가가 100% 분할해서 다 갚아버려요. 여러분 애들 장가 걱정 없어. 또 20살 넘어서 장가 가면 150만 원 부부 300 나와 안 나와? 장가 가면 살 길이 열려. 그 다음에 30살부터는 장가를 가든 안 가든 150이 나와. 맞아 안 맞아? 이러니까 식구들이 걱정할 일이 있나 없나? 그리고 주 5일제를 앞으로 주 4일, 3일만 일하도록 바꿔. 일주일에 4일을 놀게 되는데 시간 타임, 비정규직을 70%. 그러니까 시간제로 근무하면서 가정의 애들하고 부모가 있을 수 있는 시간을 많이 주고 실업자들도 가서 근무하게 해주고 이게 직장이 나눠지는 거야. 알겠죠? 정규직을 줄이고 비정규직을 늘린다. 알겠습니까? 에? 그러니까 내가 아들하고 타임 시간을 맞추고 싶으면 시간을 그렇게 근무하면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주일 일한 걸 계산하면 3일 일한 거야. 월급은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150만 원씩 주는데 뭐 월급 가지고 싸울 사람 있나? 노조가 100% 없어져. 자동으로 없어져 버려. 또 전국 전교조 100% 없어져 버려. 알겠죠? 선생에 대한 선물 제한 없어.
왜? 모든 공무원은 선물 받는 게 제한되지만 선생은 제한이 없어. 집을 사줘도 괜찮아. 차를 사줘도 괜찮아. 왜? 스승에 대한 예우를 높여줘야 돼. 전교조 안 만들어도 돼요. 어? 전교조 안 만들어도 살 길이 나와. 스승은 늙어서 비참한 꼴을 자식, 제자들 앞에 보이면 되나? 제자들이 찾아오면 도와도 주고, 야, 내가 옛날에 선생할 때 너희 엄마가 내 집 사줬잖냐? 야, 네가 지금 망했는데 내 다시 가져가. 다시. 내 자식들을 도와줘. 오히려 자기 제자들이 어려우면 도와줄 수 있게 선생을 좀 넉넉하게 만들어주는 거 잘못 아니야? 근데 제자한테 뭘 받으면 안 돼? 이 따우 법을 만들어 놓으니까 전교조가 생기지. 그래 안 그래요? 선생이 마음에 든다? 집 지어줘! 맞아, 맞아요. 그런데 다른 공무원들한테 주는 뇌물은 문제가 되지만 스승과 제자 사이는 군사부 일체라고 그래서 아버지와 같아. 맞아, 맞아요. 아버지한테 뭐 선물을 제안을 해서 줘. 간을 빼줘도 괜찮은데. 아, 맞아, 맞아요. 스승의 대우를 높이는 대신에 스승을 사사로이 뭐 성추행이다 뭐다 이런 걸로 처벌하는 것도 상당히 제한을 해. 알겠습니까? 제자가 이쁘면 만지기도 하고 끌어안아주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야. 그거를 일일이 제자가 스승을 고발하고 이런 사회가 이게 바람직한 사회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회가 근본적으로 체계가 바뀌어요. 도덕 기준도 바뀌어. 알겠습니까? 스승을 높여놔야 우리가 사는 거야. 스승은 걸뱅이 만들어 놓고 되겠습니까? 좋은 교육 기대할 수 없어. 알겠죠? 대학 입학, 기부 입학제도 허용해. 알겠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 대학에다 돈을 많이 기부하면 자식 입학시켜줘. 왜? 그래야 다른 애들 등록금 없이 대학을 다닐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기부 입학제도 허용하지만 앞으로 대학 등록금도 가능한 다 면제가 되게 되고, 지금 대학의 등록금 학자금 융자 받는 거는 100% 국가가 다 갚아줘. 알겠죠? 그것 때문에 신용불량이 된 사람들도 다 갚아줘. 알겠죠?
긴잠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 읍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